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여기 매물대 뚫면은 추가 상승, 크게 봤을 때 이런 상승이 나올 수 있다. 반대로 이런 매물대 구간 저항 맞고 떨어진다라고 하면은 이런 구간까지 하락이 나올 수도 있다라는 관점으로 보고 있고요. 아, 네, 안녕하세요, 백구입니다. 오늘 날짜 이천이십이 년 유월 삼 일 오전 열 시 일 분 현재 비트코인 가격 달러 기준 삼십 점 삼 케이 부근입니다. 네, 어, 여러분 오늘이 지나면은 네, 토, 일, 월 이렇게 휴일을 갖습니다. 네, 휴일 동안에 비트코인이 또 쉬지는 않고 계속 이십사 시간 움직이죠. 어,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이 영상을 시청을 하시고, 어, 휴일 동안 비트코인이 어떤 움직임이 나올까에 대해서 조금 정리를 하실 수 있게끔 좀 파동 관점으로 제 관점을 말씀을 드리려고 합니다. 네, 일단 제가 어제, 어제 올려드렸던 영상을 좀 더, 어, 정리해서 말씀을 드리자면은 저는 어제 네, 이런 상승이 나오고 이런 하락이 나왔다. 네, 이런 하락이 이 상승에 대한 이만큼의 조정을 주고 올라가는 관점도 보이지만 어, 크게 봤을 때 네 시간 봉으로 이렇게 내려간 파동에 대한 하나 둘 셋 올라가고 다시 하락 파동이 시작되는 관점이 더 크게 보인다라고 말씀을 드렸어요. 그 근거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자면은 여기서 이렇게 세 개의 파동으로 내려왔어요. 세 개 파동으로 내려왔는데 보통 여기서 이렇게 파동이 올라가요. 그리고 세 개 파동으로 내려와요. 세 개 파동으로 내려오면 이 세 개 파동의 조정 파동은 에이비씨라고 합니다. 에이비씨로 이렇게 그림을 그려봤을 때, 그림을 그려봤을 때 너무나 길게 나왔기 때문에 보통 자료를 보시면은 이 C파동은, C파동은 A파동에 어, 일 점 삼팔이 또는 일 점 육일팔 구간까지 가는 게 통상적이에요. 그런 관점으로 봤을 때 피보나치 확장 비율이라는 게 있죠. 재봤을 때 일 점 육일팔을 넘고 일 점 삼팔이 일 점 육일팔을 넘고 크게 하락을 해줬기 때문에 이거는 하나 둘 셋 파동, 이런 조정 파동이 아니라 어쩌면 이거는 이런 임펄스한 하락 파동이 시작일 수도 있다. 일, 이, 삼, 사, 오일 수 있다라는 게 제 관점이었고, 여기서 반등이 나오더라도 재차 하락할 수 있다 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래서 제가 방금 말씀드렸던 이런 임펄스한 하락 관점으로 본다라고 하면은, 어, 지금 지금 상승하고 있지만, 어, 그려봤을 때 일 파, 이 파, 삼 파가 만들어지고 지금 올라가고 있죠. 올라가고 있지만 이런 매물대, 이런 매물대 맞고 재차 하락을 하면서 이 저점을 깨는 이런 임펄스한 하락을 바라보고 있고요. 뭐 이후에는, 이후에는 이게 하나의 일이 되고 또 이가 되고 다시 삼이 되고 사가 되고 오, 잠시만요. 네, 사가 되고 오, 이 관점으로 보고 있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좀 그려서 말씀드리자면 여기서 하나 둘 셋 넷 다섯으로 하나의 일 파동이 만들어지고 A, B, C 또는 뭐 플랫으로 갈 수도 있겠죠. 이런, 이런 이 파가 만들어지고 다시 일, 이, 삼, 사, 오라는 이런 부분까지 삼 파가 만들어지고 사 파, 오 파 이런 식의 그림을, 이런 임펄스 하락을 바라보는 게 제 관점이고요. 근데 그럼 여기서 여러분들이 가장 또 궁금해 하실 게, 아, 백구야, 그럼 네가 지금 하락 관점에 대해서 말을 했는데, 아, 방금 처음에 말했던 이렇게 올라가고 이렇게 조정 주고 다시 이렇게 올라가는, 크게 봤을 때 이런 식으로 세계 움직임으로 나오는 이런 상승은 나올 수 없는 거냐 이렇게 생각을 하실 수 있는데 이것도 가능합니다. 가능해. 두 가지 관점이 존재를 하는데 일단 여기서 상승이 나왔어요. 그리고 여기서 하락이 나와줬는데 이것도 제가 처음에 말씀드렸던 에이비씨 근거랑 좀 통상적인 내용이에요. 보시면은 제가 여기를 만약에 에이비씨로 본다고 하면은 A파, B파, C파라고 본다라고 하면은 이게 네, 피보나치 추세 기반으로 재봤을 때 지금 보시면은 이 점 육일팔 이렇게가 이 점 육일팔 부근까지 내려갔어요. 내려갔는데 지금 여기서 중요한 게 C파가 보통 통상적으로는 일 점 삼팔이 구간 또는 일 점 육일팔 구간까지 가는 게 통상적인데 지금 보-, 제가 자료를 보여드리면은 보통 정말 드물게 드물게 C파가 A파의 이 점 육일팔 배만큼 길게 연장되는 경우도 있다. 하지만 드물지만 있다라고 지금 써 있어요. 그래서 만약에 이게 에이비씨라는 파동이 드물게 발생하는 조정 파동이었다라고 하면은 여기서는 추가 상승이 나올 수 있다. 근데 그거를 컨펌하기 위해서는 제가 봤을 때는 여기, 여기 이 매물대, 이 매물대를 뚫어줬을 때는 그 관점으로 보는 게 맞다라고 지금 보고 있어요. 네, 그래서 제가 방금 말씀드렸던 두 가지 관점을 좀 정리해서 말씀을 드리자면 어, 쉽게, 쉽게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여기 매물대 뚫면은 추가 상승, 크게 봤을 때 이런 상승에 대한 이런 상승이 나올 수 있다. 반대로 이런 매물대 구간, 이런 매물대 구간 저항 맞고 떨어진다라고 하면은 여기까지 하락을, 이런 구간까지 하락이 나올 수도 있다라는 관점으로 보고 있고요. 지금 제가 영상을 찍고 있는데도 여기 구간에서 놀고 있어요. 놀고 있기 때문에 어 제가 편집하고 올리는 과정에서 어떤 결과가 나올지는 모르겠지만 지금 여기 구간이 중요하다. 이 매물대를 저항 맞는지 또는 어 뚫어주는지 이게 좀 중요하다라고 말씀을 드립니다. 아, 네, 오늘은 여기까지 영상을 마치고 여러분 어, 오늘이 지나면 토요일 월 이렇게 휴일이 겹쳐 있죠. 그러니까 이런 시간들이 있을 때 너무 매매에 집중을 하시면서 차트에 집중하시기보다는 이런 시간이 났을 때는 여러분들 주위에 좋은 사람들과 좋은 시간을 보내는데 시간을 사용을 하시는 걸 어떨까 하고 항상 말씀을 드려요. 어, 차트를 본다고 돈을 버는 게 아니기 때문에 네, 휴일 잘 보내시고 주말 동안 매매 잘 하시면서 잃지 않는 매매 하시길 바랍니다. 네, 여기까지 백호였습니다. 감사합니다.